안녕하세요 여러분, 석사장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음료는 샷 그린티 라떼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그린티라떼 만드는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음, 그 recipe에 샷만 추가하시면 사실은 샷 그린티 라떼예요. 하지만 비주얼이 다르겠죠. 그냥 그린티 라떼에 샷을 부어버리면 그 색깔이 참 이쁘지가 않아요. 그냥 슈렉 피부 색깔 같이 나와서 되게 먹음직스럽지 않은 그런 색깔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샷 그린티 라떼는 녹차 베이스와 우유와 샷을 층을 분리시키는 게 핵심이에요. 층이 분리되면서 이뻐 보이기도 하고 맛있는 음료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린티라떼 같은 경우에는 파우더를 쓰기 때문에 그냥 되게 단맛이 강할 수가 있는데, 샷을 넣어서 먹으면 그 단맛도 잡아주면서 좀 커피와 녹차에 어울리는 그런 맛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어, 만들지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요. 층을 이쁘게 분리시키는 게 조금 어려울 수는 있어요. 어떻게 하면 층을 이쁘게 분리시키실 수 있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자, 우선 준비물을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우유 필요하고요. 그리고 녹차라떼 파우더가 필요합니다. 저는 세미에서 나온 프리미엄 녹차라떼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녹차라떼가 십오 퍼센트 함유되어 있네요. 그리고 에스프레소 샷이 필요합니다. 음, 준비하신 컵에 스팀 우유를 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녹차 파우더 삼십 그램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번 잘 녹여줄게요. 이거는 우유 거품기로 녹이셔도 되는데, 우유 거품기로 녹이시면 여기 거품이 생겨서 층분리가 좀 확실하게 안 돼서 좀 덜 이뻐요. 그래서 조금 손이 많이 가더라도 바스푼으로 녹여주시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잘 녹았죠? 어, 그리고 나서 얼음을 여덟 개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우유 이백 밀리리터를 넣어주겠습니다. 이건 찬우유입니다. 층분리가 될 수 있도록 천천히 부어주시면 더 좋겠죠? 음, 그리고 이 위에 우유 거품을 올려줄 거예요. 우유 거품은 안 올리셔도 되는데 층을 하나 더 만들기 위해서 우유 거품을 살짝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샷을 부어주시면 되는데, 확 부어버리면 확 섞여버리겠죠? 이렇게 천천히 층이 분리가 될 수 있도록 부어주시면 이렇게 층 분리가 확실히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층 분리가 확실히 됐죠? 이렇게 해서 샷 그린티 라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맨 아래 녹차 베이스와 우유, 그리고 샷, 그리고 우유 거품까지 사 단의 샷 그린티 라떼죠. 자, 그럼 샷 그린티 라떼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층이 아직까지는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 한번 섞어줘야 되겠죠? 이걸 섞어주시면 음, 색깔이 그렇게 이쁘진 않아요. 잘 안 섞이네요. 층을 너무 분리시켰나 봐요. 잘 안 섞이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아, 제가 개인적으로 단맛은 별로 안 좋아해서 녹차 라떼를 그렇게 자주 먹는 편은 아니에요. 그런데 녹차 라떼 이렇게 샷을 추가해서 드시면은 단맛도 많이 나지 않으면서 녹차의 맛과 에스프레소 맛이 섞여서 이게 매력적인 음료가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카페에 오신 손님들도 이렇게 녹차 라떼에 샷 추가를 해서 많이 드시거든요. 근데 왜 샷 추가를 해서 드시는지 좀 알 것 같아요. 네, 섞이니까 색깔은 좀 어떤가요? 이쁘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샷 그린티 라떼는 층 분리가 돼야지 비주얼이 이쁩니다. 그냥 이대로 나가면 손님들이, 받으신 손님들이 별로 먹고 싶지 않은 그런 색깔이죠. 근데 맛은 있습니다. 와, 진짜 맛있어요. 샷 그린티 라떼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 음료의 핵심은 층을 분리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레시피가 어렵진 않은데 층 분리시키는 법이 쉬워 보이면서도 조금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많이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한번 도전해 보신다 그러면 이쁘기도 하고 맛있는 샷 그린티 라떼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커피, 커픽처스, 커픽처스.